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공인회계사 이영석입니다. 어, 기본으로 돌아가는 회계처리 오랜만에 여러분들하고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아, 이 강의는 아주 기본적인 내용을 설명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아, 기본적인 에, 장부를 기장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회계 원리 수준 정도에서 가르칩니다. 그러나 아, 그것 하나를 정확히 알므로써 여러 가지 아, 다른 개념들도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겁니다. 아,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흔히 접하지 못하지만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퇴직급여 충당 부채와 퇴직연금 운용자산, 퇴직금과 관련된 어, 그 회계 처리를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무엇인지 설명드릴게요. 어, 여러분, 우리 대차대조표라고 이렇게 부를게요. 대차대조표가 이렇게 있습니다. 재무상태표 또는 대차대조표가 이렇게 있으면 퇴직급여 충당부채는 여기서 어디에 위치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여기 위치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부채이기 때문입니다. 여기는 자산, 전체가 자산이 기록되죠? 그리고 여기는 자본. 여기 부채가 기록이 되는데 부채 중에서도 퇴직급여 충당부채는 비유동부채에 해당이 됩니다. 무슨 소리냐? 여러분, 자산도 유동자산과 크게 비유동자산으로 나누잖아요. 예, 유동자산은 빠른 속도로 현금화 시킬 수 있는 자산, 비유동자산은 현금화 시키는데 시간이 일 년 이상 걸리는 자산, 이렇게 분류해요. 예, 요걸 꼭 지켜야 됩니다. 일반 기업회계 기준이나 중소기업회계 기준에서는. 국제회계 기준에서는 이걸 요구하지 않지만 우리가 다루고 있는 조그만 회사들은 거의 대부분 백 퍼센트 이렇게 순서를 지킵니다. 예, 그래서 자산이 이렇게 유동자산, 비유동자산 나누어지듯이 부채도 마찬가지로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로 이렇게 나누어져요. 물론 자본은 유동자본, 비유동자본 그런 개념이 없으니까 헷갈리지 마시고요. 유동부채는 일 년 이내에 돈을 갚아야 되는 것들, 단기차입금, 미지급금, 외상매입금 다 여기 들어가겠죠. 그렇죠? 미지급 비용 다 일 년 안에 돈을 줘야 되는 거. 실제 돈을 주든 안 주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분류를 그렇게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비유동부채는 일 년 이상 걸리는 어떤 그 장기적인 개념입니다. 자, 제가 지금 설명하려고 하는 퇴직급여 충당 부채라는 부채는 요 비유동부채의 대표적인 겁니다. 비유동부채의 대표적인 건 여러분들이 두 가지만 아시면 돼요. 하나는 지금 얘기하는 퇴직급여 충당부채, 두 번째는 장기차입금. 요 정도만 아시면 문제가 없어요. 예, 일반 회사에서 뭐 사채를 발행하거나 이런 일이 잘 없기 때문에.
장기차입금, 퇴직급여 충당부채, 사채 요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그 중에서도 이 에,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여기서 우선 아셔야 되는 건요, 퇴직급여 충당부채라고 하는 것은 추정부채입니다. 이 부채를 추정이라는 말은 정확하지 않지만 개략적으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뭘 가지고 계산을 하냐면 퇴직금 추계액이라는 걸 가지고 계산합니다. 여러분 더존 프로그램에서 여러분들이 어, 퇴직 그, 어, 그 사람들에 대한 인사급여 파트에서 사람들의 근속연수라든지 이 사람의 급여를 정확하게 어, 저장했다면 거기서 퇴직금 추계액 명세서를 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퇴직금 추계액 산출하는 거는 어, 나중에 설명을 드린다 하더라도 그 퇴직금 추계액이, 자, 이번 시간 마무리합니다. 가장 중요한 얘기예요. 이 퇴직금 추계액이 퇴직급여 충당부채의 기말잔액이 된다 하는 요것을 잊지 마십시오. 왜냐? 십이월 삼십일일 기말, 기말에 여러분들 회사에 열 명이 있어요. 열 명한테 갚아야 될 부채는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그게 결국 그 열 명에 대한 퇴직금 추계액이 되겠죠? 따라서, 따라서 우리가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이렇게 T계정으로 작성한다 그러면 기초는 여기 들어가고요. 부채니까 당기에 퇴직금을 지급하면 차변 이렇게 개행하고 당기에 설정하면 이렇게 기록하고 여기 기말이 들어갑니다. 요 숫자가 바로 퇴직금 추계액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요 지급과 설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